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오라픽스에서 회계총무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삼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삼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셀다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삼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중앙유통에서 주방보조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나이와 경력, 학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. 토마스 약국에서 약국보조 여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승주 인테리어에서 배송 및 납품운전 신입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사십 세 이상 오십오 세 이하의 남성이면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롯데제과 주식회사에서 일반 영업 신입 직원 일곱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사십 세 이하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대주개전 주식회사에서 상품 판매 및 매장관리 신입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삼십 세 이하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인앤드인에서 주방보조를 담당할 신입 직원 일곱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오십팔 세 이하의 여성이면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에스엔에스에서 경리 및 쇼핑몰 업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삼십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네스트에서 미싱보조 및 조리포장을 담당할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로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중학교 이상입니다.